자, 984번입니다. 자, 다음 삼각형에서 BHCHAB의 길이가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룰 때, 그러면 <clears throat> 자, BH, CH, AB. 자, 등차 수열을 이룬다라고 하면 가운데 항을 A로 뒀을 때 앞에 항은 A-D고 D항은 A 플러스 D가 되죠. 자, 그러면 얘가 AB 길이가 A 플러스 D고요. 자, BH 길이는 A-D고요. CH 길이는 A입니다. 자, 저희가 쓸 수 있는 공식들이 있습니다. 이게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자, 왼쪽 제곱은 왼쪽 곱하기 전체죠. 그러면 A 플러스 D의 제곱은 자, 왼쪽 A 마이너스 D 곱하기 전체 2A 마이너스 D죠. 자, 전개를 해보시면 A제곱 플러스 2AD 플러스 D제곱은 자, 분배 법칙에서 2A제곱 마이너스 AD 마이너스 2AD 자, 플러스 D제곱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때 D제곱 D제곱 없어지죠. 자, A제곱 A제곱 없애면 A제곱이 남습니다. 자, 요 두 개를 넘겨주시면 플러스 3AD로 넘어가니까 5AD는 A제곱. 자, A, A 하나씩 약분하면 자, A는 5D가 돼요. 자, 그러면 A가 5D니까 변 길이를 좀 수정을 할게요. 얘가 5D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A가 5D인데 5D에서 D 빼면 이 길이는 이제 4D가 되죠. <clears throat> 자, 그럼 이제 요식을 쓰겠습니다. 오른쪽 제곱은 오른쪽 곱하기 전체입니다. 그죠? 자, 오른쪽 제곱 25는 오른쪽 곱하기, 그러니까 5D 곱하기 자, 전체가 9D죠. 9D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45D의 제곱은 25죠. 자, 저희가 지금 구하는 게 BC 길이입니다. 그죠? BC 길이. BC 길이 9D를 구해야 돼요. 9D. 자, 양변 45 나눠주게 되면 D제곱은 45분의 25, 약분하면 9분의 5가 돼요. 그죠? 제곱되고 루트 씌워주시면 D 값이 3분의 루트 5가 됩니다. 자, 그럼 최종적으로 AB 길이는, BC 길이는 9D니까 9 곱하기 3분의 루트 5 하시면 되겠죠. 약분해서 3, 3 루트 5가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